안녕하세요.
야, 머리 봐.
매우 감격스럽네요. 와. 하위.
어디로 가야 되나요?
Hi, 에이치아이. 자, 요즘에는 이런 게 또 트렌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열심히 또 에이치아이 인사를 해줘야. 어?
<laughs> 아, 잠시만.
Hi, 에이치아이.
아, 이상해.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런 셔츠가 아니라 이게 약간 점퍼잖아.
아.
맞아.
그것 때문에 약간 편안하게 봄에 입기 좋.
아무데나 걸치면서 이렇게 까는 거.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오늘의 김은지.
Yeah, she's gorgeous. Oh my god. 어떡해. 이런 포인트.
어때요, 오늘 제 깔맞춤 패션?
아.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귀엽다.
나이키가 두 개다.
근데 이거 맞아? 이게 맞아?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맞는 거야? 맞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어, 맞, 맞는 것 같은데?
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네?
어, 어, 뒤에도 있어. 이 맞는
이렇게 대량 생산이 된다고?
어떠신가요? 저희들의 이
근데 확실히 조금 강해진 느낌이 없어, 나한테.
일단은 다른 것도 돌아보는 것이 국룰. 이 친구는 청을 못 버리는 친구예요.
아, 네.
봄에도 청을 사고요. 여름에도 청을 사고요. 가을도 청을 사고요. 겨울에도 패딩 아니고 청 자켓을 입을 것 같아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약간 좀 이 몸을 이렇게 연단시킨 것도 금강불괴가 되기 위해서 이 겨울에도, 예, 겨울에도 청을 <laughs> 입기 위해서.
음, 청을 입어도 멀쩡한.
한번 들어가 보자, 안쪽으로.
아니, 이거 아니고.
아, 사람 진짜 많다. 일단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그 동묘에 옷무더기가 있거든요.
네.
그 여름에도, 한 여름에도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그 옷 사이에 비집고 들어가갖고 그 숨은 진주를 찾는.
어. 네. 아, 그거 봤어요. 아.
예, 하지만 저는 오 분 도전하고 늘 항상 끝냈기 때문에 너무 더운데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그냥, 예,
<laughs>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이거 <laughs> 들어가는 데만 삼십 분 걸리겠네.
어. <laughs>
저 주지 말라고.
일 차 옷무더기가 나왔고, 아, 저런 데서도 이제 뒤지면 예쁜 옷이 나오긴 하거든요.
음.
일단은 근데 더워서
가능?
이거 베트남 가면은
귀엽다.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귀여운데?
귀여워.
삼천오백 원까지 가능.
약간, 이런 가게들?
저기 거기잖아, 예은아.
그런데
우리 안경 샀던데.
아, 여기야?
일단 다른 데를 한번 가볼까요? 아, 당해버렸어.
그니까 옆 가게. 약간 나도 탐난다.
어깨 끈 줄이는 거 있어서 좋다.
어.
지금 약간 살짝 걱정이 돼.
왜?
왜?
아침.
아, 세 분 다른 과예요?
네.
고등학교 친구예요.
아, 고친.
좋지!
아, 왠지 뭔가 친해 보이셔가지고. 예.
아, 아니요, 서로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연락.
예. 아, 그게, 그게 고친이죠. 예. 머리 색깔이랑 뭔지 알죠? You know?
오, 예쁘다.
오케이. 입어봐요. Let's try.
Let's try.
오케이, let's get it! <laughs> 오케이, 입어봐요.
어, 약간 이거 말고 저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대보니까 바로 알겠어.
어.
목이 너무 아파.
주로 좀 어떤 거 보러 오셨어요?
어, 원래는 바지 사러 왔는데.
원래 다른 거 사는 게 국룰이지, 바지 사러 와서.
응, 바지는.
나 이거 살 생각 없었어.
어, 약간 진짜 이거 예쁘지 않아?
음, 이거 뒤에가 너무 앞인, 아니, 뒤에, 그치, 이게 너무 귀여워. 나 이거 백리본 왜 안 맞는다고 생각해?
근데 내가 이게 맞을까? 사실 이게 너무 예쁜데
응.
근데 이거 진짜 예쁘긴 하다.
이게 예쁘지 않아?
응.
우와!
그치, 이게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걸 되게 세게 쪼매놓은 거야.
이것도 한번 거울이 대봐요.
아니 근데 이게 몸에 맞을까요? 제 몸에?
아, 당연히 맞죠.
아, 대 살쪄가지고.
예, 안 되는 게 어딨어, 이 세상에.
한번 저도 한번 볼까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아신데?
아니 이거 도전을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보세요.
어,
해야지.
아까 방금, 방금이랑 느낌 확 다르죠?
되는 거 아니야? 어, 네.
청춘은 도전이죠.
어, 늘어나긴 하네.
입어보세요.
이게 늘어나네.
어, 될 것 같은데?
아니, 확, 너무 확 잡혀 있었어, 뒤에가.
음.
근데 이쁘긴 하다, 진짜.
가디건에다가.
괜찮을 것 같나?
응, 너무 귀여워.
완개인, 완개인. 완전
완전,
<laughs>
괜찮아요. Yeah.
완전.
오케이.
완전 마리모.
Yeah.
아, 많이 배워가네.
널널.
아니, 안 입고 여기다가 흰 티 그냥, 이런 거, 이런 끈나시나 흰 티 입었다고 생각하면 어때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엄청, 어, 좋은데요? 좀
귀여워.
솔직히 이쁘단 말이 나올 수밖에 없지.
귀여운 것 같아.
어, 백도 너무 예쁘다.
귀엽긴 하네요.
뭐?
이곳은 달콤커피인가?
응.
달콤하네.
근데 진짜 목구멍을 강타하는 수박의 맛. 뭔가 동묘에 오신 소감이 어떠신지.
저한테 물어봐요.
좋아요.
저는 일단 우리 동네에 너희 둘이 와서 너무 좋아.
말하기가 싫대요.
나는 걸어서 이십 분.
아, 와.
<laughs> 너희?
본인의
너희 두 시간.
추억의 문구들이 가득합니다. 왜, 뭐 갖고 싶은 건데?
나 어렸을 때 이런 거 못 가져서 한이야.
<laughs> 뭐 왕관이라도 <laughs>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미니 아이스크림 놀이.
<coughs> 안 돼, 지지야.
콩순이, 콩순이 맛집이래.
지지야.
콩순이 함박스테이크 봐라.
지지야, 지지.
경영.
열심히 갈 길을 가는 저의 친구들. 사실 저는 집을 가고 싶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너무 <laughs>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laughs> 신이 났네요.
그래서일까요? 더더욱 집에 가고 싶은 이 마음. 아, 들켜버렸네요. <laughs> 도망가야겠어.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찾았어? 아니 이거 사방이 이거 어떻게 찾아 얘를? 이런데 여기 아닌가 보다. 아니 어떻게 알았어 이거를? 너무 신기하다. 또 사진 타임을 갖는 제 친구가 직업이 모델이라 사진 찍을 수밖에 없어요. 살짝 꼴불견 같긴 하네요.